짜잔! 이게 오늘 새로 나온 게임이래요. 내가 아직 메인 스테이지만 밀어놓고 스토리는 안 봤다. 메인 스토리. 어, 전투도 있네? 좋은 아침이에요, 선생님. 음흠. 편지를 읽는다. 고분 선생님께 안녕하세요. 저는 아비도스 고등학교 오쿠소라 아야네라고 합니다. 이렇게 편지를 드리는 건 다름이 아니라 염치불구하고 부탁드릴 일이 있어서입니다. <gasps> 저희 학원은 괴롭힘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지역의 폭력 조직에게. <gasps> 감히 우리 학원을 건드려? 아무래도 저희 학교 건물을 노리고 있는 것 같아요. 어허, 막아내고 있지만 보급이 떨어집니다. 이대로 가다간 점령을 당할 상황이에요. 선생님, 저희를 도와주실 수 있나요? 내가 무슨 힘이 있다고. 알아서 해. 원래 이런 세계관에선 남정네보다는 여자애들이 훨씬 더 세다고. 이렇게 조그만 여자애들이 막 총 들고 대포 들고 막 그런다고. 아, 내가 이 학교로 출장을 간 거구나. 그래서. 뭐야 이 게임은. 설마 나도 트럭에 치여서 이 세계 전생은 아니겠지? 아, 자전거였네요. <laughs> 전생했던 이 선생님이었던 건에 대하여. 괜찮아? 아, 살아있었네. 길 한가운데 쓰러져 있어서 시체인 줄 알았어. <gasps> 이런데 시체가 있다니 흉흉한 세상이구만. 나는 왜 또 배가 고파서 쓰러져 있었대? 뭐야, 편의점 하나 없어? 요즘 시대에 편의점 하나 없다니. 끄덕끄덕. 카타카타 헬멧단 뭐야 이거. 아, 우리 학교를 점령한다는 애들이 얘네야? 이렇게 허접해 보이는 애들한테 학교를 뺏긴다고? 자, 일단 부채꼴로. 아, 근데 다 딱히 효과가 좋아 보이진 않네. 크, 야, 시원하다. 저런 게 강하다고? 저런 헬멧이나 쓰는 애들이? 대책위원회가 뭔가요? 뭐? 전교생이 모여있는 교내 유일한 동아리? 학교에 전교생이 이 다섯 명뿐이었어? 야, 이거 학교가 점령당할 뻔한 게 맞긴 하구나. 어. 이 인원이면. 애초에 학교가 왜, 왜 운영을 하고 있어, 그러면? <gasps> 구억 엔이면 우리나라 돈으로 뭐 구십억 정도 된다는 건데. 그러니까 그걸 언제 다 갚아? 현실적으로 백억? 말도 안 되지.